신앙의 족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언젠가 이런 날이 한 번쯤 올 줄 알았습니다. 기계라는 게 이게 마음 같지 않네요. 주여. 예, 됐습니다. 이제 언젠가 그 1년차, 신혼 1년차 되는 신혼부부가 있었는데요. 신혼부부가 언젠가 카톡방에 남편에게 이렇게 글자를 남겼어요. 아내가. 오빠 생일 선물, 이번 생일 선물 한번 골라봐. 1번 패딩 100만 원 괄호하고 100만 원이 넘는 거 전에 오빠가 봤던 그거 괄호 닫고. 2번 최신형 노트북. 3번 내 사랑 하트 뿅뿅. 자, 마음 편히 원하는 거 골라봐. 예. 신혼 1년차 되는 남편이 무엇을 골랐을까요? 예. 아주 마음 편히 원하는 것을 골랐겠죠. 예. 몇 번 골랐을까요? 예, 어쩔 수 없이 3번, 예, 1번이요? 어쩔 수 없이 3번을 골랐다죠. 미국 어느 마을 주택가에 누군가 이런 팻말을 써서 달아놓았답니다. 대단한 애처가 내지는 공처가 같은데 사진 약간 보여주실래요? 간단하게 해석하면 Never laugh at your wife's choice. 그러니까 결코 너의 아내의 선택을 비웃지 말라. 왜냐하면 you are one of them. 너도 그 아내의 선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 그러니까 아내의 선택을 비웃지 말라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아내가 무슨 옷을 선택하든 무슨 쇼핑을 하든 아내의 결정을 비웃지 말라는 거예요. 아내의 결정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말을 하고 있는 남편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우리 세상에서 선택을 한다는 것 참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삶을 가만 보면 선택의 연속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이죠. 2018년 1월 연합뉴스 기사에 사진 한 장 보여주시겠어요? 한 여성 CEO가 아너소사이어티에 1억 원 기부하면서 아너소사이어티에 등록해왔다고 기사가 대문짝만하게 났어요. 아너소사이어티는 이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 모금단체에 돈을 후원한 사람들 중에 1억 이상 고액 기금자들만 따로 모아 클럽을 만들어서 저렇게 사진도 찍어주고 하는 건데, 저 여성이 1억 원 기부했다고 아너소사이어티의 회원으로 받아들여졌다는 거예요. 그게 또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났어요. 아니, 1억 원을 요즘 같은 시기에 1억 원 기부한다고 저게 신문에 날 일일까? 근데 신문에 날 일이었다는 거예요. 이유는 첫째는 첫 번째 한국 여성이었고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중에. 그리고 저 여성이 누구였느냐? 글로벌 기업을 운영하는 한국 여성 CEO로서 1억 원을 최초로 고액 기부를 했다고 해서 이제 신문 기사에 났던 거예요. 그럼 저 여자가 뭘 했느냐? 김은미 대표가 했던 일은요, 글로벌 기업을 운영했는데 1997년 인도 자카르타에서 저 기업을 설립했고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중국 등 아시아 8개국 10개 도시에서 주로 행정, 법률, 회계 서비스와 컨설팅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그런 회사예요. 우리하고는 참 우리가 이해하기는 참 어려운 그런 글로벌 기업을 선진적으로 운영하고 또 창업한 그런 여성 CEO인데, 어쨌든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 사람이 유명해서 한 여성 그 잡지사에서 그 뉴스를 통해 인터뷰한 기사가 소개된 적이 있었는데 그 기사의 일부를 제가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소개 내용은 그거예요. 자신의 성공담을 쭉 이야기한 거였어요. 자기가 어떻게 어렵게 성공했는지를 쭉 얘기하다가 이 부분을 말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사진 한 장 보여주시겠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경쟁도 하지 말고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자가 되어 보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좋은 선택을 연쇄적으로 합니다. 좋은 선택이 좋은 결과를 낳고 또 그 좋은 결과가 더 좋은 선택을 부르는 선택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따라서 선택을 잘하지 못하는 일종의 선택장애는 욕심이 지나친 결과입니다. 그래서 좋은 선택과 좋은 포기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하려면 포기와 배제를 할 줄 알아야죠. 다 가질 수는 없습니다. 선택할 때, 즉 포기할 때에만 에너지가 극대화됩니다. 멋있죠? 성공하는 사람들은 가만 보니까 좋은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하는 좋은 선택이란 무엇이냐? 결국 좋은 포기를 했다는 거예요. 선택하기 위해서 포기를 했다는 것이죠. 선택과 집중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포기와 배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말이 참 멋있는데, 근데 이런 유명한 사람들 또 성공을 이룬 사람들만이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도 알고 있는 사실이죠. 여러분 특별히 이 장수 지역 사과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아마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사과 농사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어떤 일이 제일 중요하죠? 물론 농약 치는 일도 중요한데 어떤 일을 할 때 노를 제일 많이 얻습니까? 인부들을 제일 많이 부를 때가 언제죠? 사과꽃 딸 때, 잎 딸 때, 가지치기 할 때. 사과꽃을 왜 따죠? 여러분 사과꽃이 핀 자리에 꽃이 지고 열매가 맺는다면서요. 사과가 자라나게 된다면서요. 근데 왜 꽃을 땁니까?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따줘야 나머지에서 튼실하고 상품성 있는 사과가 열리기 때문이죠. 한 가지에서 많은 꽃이 있으면 많은 열매가 맺어지니까 그 가지 열매들은 작아져요. 그러니까 따주는 거예요. 이거죠. 이것이 뭐예요? 선택과 집중을 위해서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개수를 포기하고 튼튼한 질, 큰 질을 얻는 것이죠. 부실할 것 같은 꽃은 미리 잘라주는 것이고요. 한 가지에 많은 꽃이 남지 않도록 꽃을 따주는 것. 포기와 배제지요. 그렇게 꽃을 따주고 잎을 따주어야 크고 튼실한 상품성 있는 사과 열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보면요, 이 원리는 잘 적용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한 일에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위해서는요, 반드시 포기와 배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쩌면 지금 우리 모두가 더 잘 알고 있는 사실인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우리 본문에서도요, 사실은 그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우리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은요, 아주 특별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죠. 소위 말하는 이 족보를 기록하고 있어요. 족보. 모세와 아론을 중심으로 한 결과적으로는 그 족보인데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족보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지루하고 재미없는 그런 특별한 이유 없이 기록된 내용이 아니라 성경에서 족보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혈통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믿을 만한 사람인지, 그 사람의 모든 인적, 지역적, 혈통적 정보를 다 담고 있는 것이 이 족보라고 그랬어요. 그야말로 우리로 말한다면, 요즘 우리로 말한다면 신분증, 주민등록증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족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족보에 이름이 없느냐에 따라 그 사회에서 그 사람의 법적, 사회적 신분의 보장 유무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족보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중요한 지점 지점마다 아주 정확한 내용으로 족보를 꼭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족보는요, 내용이 조금 이상해요. 우리의 본문에 기록된 족보는 그런 평범한 족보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다 함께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6장 14절 영상을 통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벤의 족장이요. 아멘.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여기서 말하는 어른이라는 단어의 뜻은요, 히브리어 로시로서 이 우두머리라는 뜻이에요. 우두머리, 지도자, 족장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나이를 많이 먹은 연장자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문의 지도자, 족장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따라서 이제부터 시작하는 족보의 기록은 중요한 족장들을 중심으로 기록하겠다고 하는 오늘 본문의 족보의 서원과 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시작한 족보의 기록이 뭐예요? 누구의 족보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장자, 이스라엘의 장자, 야곱의 장자 루벤으로부터 지금 시작하고 있죠. 야곱의 12아들 중에 첫 번째 아들 루벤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라고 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들 모두가 루벤 지파의 족장임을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15절 말씀, 우리 영상을 통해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마찬가지 방식으로 14절과 같이 이제는 누구를 족보에 기록해요? 야곱의 장자 루벤을 기록했으니까 두 번째는 야곱의 차자 시므온을 기록해요. 시므온의 자녀들을 쭉 기록해요. 근데 쭉 보니까 시므온의 여섯 아들 중에 다섯 아들은 평범하게 소개한 다음에 여섯째는 좀 특이한 설명을 더하죠. 즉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즉 이 시므온의 여섯째 아들은 아마 이방 여인의 첩의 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의 첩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시므온 지파를 이루는 여섯 혈족의 이름으로 사울을 포함시켰다고 우리 성경이 기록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극히 정상적인 성경의 족보의 기록처럼 보여요. 자, 그러면 이제는 알겠어요. 아, 일정 정도 이번 6장 후반부에 있는 이 족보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다? 야곱의 12아들을 중심으로 쭉 써내려가겠구나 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12지파, 야곱의 12아들 족보를 쭉 써내려갑니다. 그러면 그 세 번째는 누굴까요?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아멘. 야곱의 삼남 세 번째 아들 레위에 관한 기록, 예상대로 그렇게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16절부터 좀 특별한 표현들이 더 첨가돼서 등장합니다. 뭐라고 표현했냐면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기록, 이름이라는 단어가 더 첨가가 되고요. 그리고 이 표현 다음으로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라는 표현이 들어가고 있어요. 결정적인 이 특별한 단어, 이 족보대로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14절과 15절에는 이 표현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16절에 있는 이 족보대로의 족보의 히브리어 톨레토트는 어떤 단어냐면요, 그야말로 우리 성경이, 우리말 성경이 족보라고 번역했지만 여기는 좀 더 다른 의미도 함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출생을 의미하는 족보, 세대 계보라는 뜻과 더불어 이런 족보, 그 세대의 흐름을 통해 무엇이 형성되냐면 한 역사가, 히스토리가 형성되는데 그 역사의 의미도 이 톨레도트는 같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출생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거쳐오면서 특별한 성향과 그 사건과 히스토리를 기록한다고 하는 그 역사적 의미도 함께 담겨 있는 단어가 이 톨레도트, 족보라는 그런 단어의 의미. 그래서 우리말 번역이 족보라고 번역했는데 저는 그래서 이 단어를 신앙의 족보라는 단어가 더 적합하다고 올렸어요. 그냥 족보가 아니라 신앙의 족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16절 표현처럼 특별한 족보를 기술을 합니다. 그냥 족보가 아니라 신앙의 족보를 기술해요. 자, 그러면 이제까지 삼남 레위까지 기록했으니까 그럼 그 다음에는 누구를 기록할 차례인가요? 그러면 우리 사진 한 장 보시겠어요? 야곱의 12아들 중에 순서대로 쭉 기록을 했는데 루벤, 시몬, 레위, 그 다음은 누구예요?
예, 네 번째 아들 유다예요. 그 다음에 단, 납달리, 갓, 아셀 이렇게 기록해야 맞겠죠. 그런데 우리 성경 17절 누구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우리 영상을 통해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지금 누구의 족보로 내려간 거예요? 야곱의 네 번째 아들 유다로부터 나가야 되는데 거꾸로 지금 어디로 간 거예요? 게르손의 아들. 게르손은 누군가요? 레위의 세 아들 중에 장자였어요. 그러니까 다시 레위의 아들로 족보가 다시 내려간 거예요. 게르손의 아들에 대해서 자녀를 기록하고 있어요. 레위의 세 아들 중에 하나였던 게르손에 대해서 우리 족보가 다시 더 깊게 들어간 거예요. 유다 및 나머지 아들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생략한 채 지금 바로 레위의 첫 장자 게르손에 대해서 족보를 기록해요. 우리 성경 족보는요, 그래서 특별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유다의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에 대한 족보를 기록하지 않고 나머지 아들 다 생략한 채 지금 다시 레위의 아들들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도 확인해 볼 거를 17절을 그럼 누구로부터 시작할까요? 18절 우리 영상을 통해 영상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읽지 말고 그냥 볼까요? 18절은 누구의 아들들이에요? 고핫의 아들들. 19절은요? 19절 한번 보여주실래요? 므라리의 아들들. 고핫, 므라리는 다 누구예요? 게르손, 고핫, 므라리 다 누구의 아들들이에요? 레위의 아들들이에요. 자, 지금 우리 성경 족보는요, 아주 좀 특별한 서술 방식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야곱의 12아들을 쭉 서술한 것처럼 족보로 기록하다가 레위에 멈춰서는 더 이상 진도를 나가지 아니하고 레위의 아들에게 집중합니다. 레위의 아들들이 게르손, 고핫, 므라리의 아들들에 대해서 집중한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의 족보는요, 그래서 특별해요. 갑자기 레위에서 멈추어 그 아래로 다시 내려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 20절 말씀을 볼까요? 20절을 그러면 누구에 대해서 기록할까요? 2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습니다. 자, 그럼 쭉 보면 레위의 아들들 세 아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에 대한 족보의 기록에 이어서 지금은 그럼 누구에 대한 족보로 이어집니까? 아므람. 아므람은 누구의 자녀예요? 아므람은 고핫의 첫째 아들이었죠. 우리 18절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18절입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레위의 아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 레위의 세 아들 중에서 다시 이 고핫의 아들, 그 다음에 아므람에게 집중했고 아므람의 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성경이 20절은 그 아므람의 자녀들에 대해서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레위의 세 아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리고 그 중에서 고핫의 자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므람의 자녀 아론과 모세에 대해서 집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20절은요, 아므람 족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 쭉 그 다음 사진, 족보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지금까지 내용들을 쭉 이 족보를 한번 쭉 표시를 해봤어요. 처음에는 야곱의 첫째, 둘째, 셋째 아들까지 쭉 기록을 했죠. 루벤, 시몬, 레위. 그 다음에 유다부터 나머지 아들은 다 생략했어요. 그리고 레위 아들에 집중합니다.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 중에서도 고핫에 집중하죠. 그래서 고핫 네 아들 중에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므람에 집중해요. 자, 그런데 이 좀 재밌어요. 아므람이 우리 성경에 보니까 누구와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요게벳, 요게벳. 여러분, 요게벳 누군지 잘 아시죠? 요게벳이 누군가요? 우리가 기억하는 요게벳은 아론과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으로 기억하죠. 요즘 또 한참 인기 있는 CCM 찬양 중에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도 여러분 익히 아시는 찬양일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도 예배전 찬양으로 아마 들려드렸는데, 이 요게벳이 오늘 본문의 요게벳이라는 거예요. 아론과 모세의 어머니. 그런데 그 요게벳의 혈족의 위치가 어떻다고요? 우리 성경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성경 이 20절 말씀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같이 한번 볼까요? 20절입니다. 시작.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예, 됐습니다. 여기까지 읽고. 아므람이 누구랑 결혼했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과 결혼했다. 다시 족보를 보여주실래요? 그 요게벳이 누구라는 거예요? 족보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아므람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고핫. 예. 근데 고핫의 여러 형제가 있었어요. 예. 레위의 세 형제 중에 오늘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딸 요게벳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므람은 지금 결국 우리말로 얘기하면 누구랑 결혼한 거예요? 예, 고모랑 결혼한 거예요. 고모랑. 아론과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그런데 그 요게벳의 혈족의 위치가 어떻다느냐? 예, 아므람의 아버지가 고핫인데 고핫의 누이, 즉 아버지의 여자 형제 고모 요게벳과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족보는요, 이제 어디로 갈까요? 레위 아들 고핫, 또 고핫의 아들까지 아므람까지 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누구의 족보를 기록하게 될까요? 아므람의 다른 형제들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에 대해서 기록해야겠죠. 우리 21절과 22절 우리 영상을 통해 같이 한번 볼까요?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아요. 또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보시면요, 아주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과 웃시엘의 족보의 기록이 있긴 하나 극히 간단하게 기록하죠. 그리고 다른 아들 헤브론에 대한 기록은요, 아예 생략되어 있어요. 그리고 서둘러 다음 기록으로 넘어갑니다. 누굴까요? 우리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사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그 다음은 누구로 간 거예요? 아론. 우리 족보 그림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그러면 누구로 간 거예요?
야곱에서, 레위에서, 고핫에서, 아므람에서, 아므람의 아들 아론과 모세 중에서 아론에게로 간 거예요. 아론의 족보에 대해서 설명해요. 아론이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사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다. 그러면서 우리 특별한 기록을 하나 더하여 기록하고 있죠. 족보의 여성의 기록은 좀처럼 기록하고 있지 않는 것이 성경 족보의 기록의 특징인데, 아므람이 요게벳과 결혼한 사실과 더불어 아론의 아내를 우리 족보가 기록하고 있어요. 아론의 아내가 누구라는 거예요? 엘리사바를 기록하고 있죠. 엘리사바. 근데 여러분, 엘리사바가 왜 기록에 남아있을까요? 분명히 특별한 이유가 있으니까 아론의 아내 엘리세바를 기록했는데 이 여인이 누구였느냐? 우리 성경에 보니까 암미나답의 딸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나손의 누이라고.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누이, 그 다음에 엘리세바라고 기록하고 있죠. 암미나답과 나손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이들이 누구이냐? 이들은요, 레위 지파가 아니라 유다 지파예요. 그런데 이들이 중요했다는 거예요. 중요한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이 아론이 이 중요한 유다 지파의 중요한 인물과 결혼했으니까 레위 지파, 레위 족보의 기록에 이 기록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 암미나답과 나손이 누구냐? 우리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건 유다 지파의 족보를 기록한 거예요. 유다가 누구랑 결혼해서 다말과 결혼을 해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았고, 그 다음에 베레스의 족보가 쭉 헤스론, 람, 암미나답, 나손, 그 다음에 살몬을 낳았고, 살몬이 누구랑 결혼해서 라합과 결혼해서 누구를 낳았다는 거예요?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가 누구랑 결혼해서 롯을, 그리고 오벳, 이새, 다윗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다윗 혈통의 중요한 징검다리 혈통을 유지하는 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암미나답과 나손이었다는 거예요. 결국 이 다윗의 후손으로 누구까지 이어집니까? 누구까지 이어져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까지 이어지죠. 아론이 그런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아론의 혈통이 결국 다윗도 이어지고 예수님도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실을 우리 성경이 중요한 기록으로 남긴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기록은 누구의 기록으로 이어질까요? 24절 잠시 고라 족보에 대해 기록합니다. 21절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에 대한 족보를 기록함으로써 민수기 다단과 아비람과 연합하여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었던 인물을 잠깐 기록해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좋지 않은 쪽으로 유명했던 인물인데 그 사실을 잠깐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인물이 고라가 결국 누구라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과는 사촌관계였다는 것을 우리 성경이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인물은 역시 아론의 아들들에 대한 기록으로 이어갑니다. 우리 다 함께 25절 말씀 영상을 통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아멘.
아론의 아들에 대한 기록으로 이번에는 족보를 마치고 있죠. 그리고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아론의 아들들이에요. 아론의 아들들이 총 몇 명 있었죠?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 그런데 우리 성경은 지금 어디에 집중한 거예요? 아론의 다른 아들들은 거론하지도 않아요. 나답과 아비후는 거론하지도 않아요. 이다말도 빼버렸어요. 오로지 엘르아살에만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엘르아살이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이 뭐예요? 비느하스였다라고 우리 성경이 기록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생략되어 있죠. 나답도 아비후도 이다말도. 그리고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비느하스를 낳았어요. 그리고 엘르아살이 결국 비느하스 하나만 낳았겠습니까? 다른 아들도 있었겠죠. 그런데 이 역시 다 생략했어요. 우리 성경에서는 아예 그 흔적도 없어요. 오로지 비느하스만 기록해요. 왜 그랬을까? 자, 결국 처음 다시 이 질문으로 살펴보면요. 우리 본문의 족보는요, 대단히 이상한 족보예요. 족보에는요, 정확함이 생명이에요. 누가 누구를 낳았는지 최소한 아들만큼은 다 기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 성경 족보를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족보의 기본적인 형식을 다 파기했어요. 굉장히 많이 생략했어요. 다 과감하게 생략하고 압축하고 단순화시켰어요. 그리고 중요한 인물들만 기록합니다. 야곱의 12아들 중에 세 아들만 기록하고 나머지는 다 생략해요. 레위의 아들들 중에서도 고핫의 아들들, 고핫의 아들들 중에서도 아므람의 자손들, 그 중에서도 아론과 모세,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론과 엘르아살과 마지막 비느하스. 왜 아론과 엘르아살과 비느하스만 집중하여 우리 성경이 족보에 기록했을까? 중요한 인물이었겠죠. 왜 이들이 중요한 인물이었을까요? 아론, 엘르아살, 비느하스. 이스라엘 최초 대제사장의 계보를 이루는 인물들이에요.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잘못 분향해서 심판받아 죽게 되죠. 아론의 두 아들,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아론의 대제사장의 직분은 엘르아살에게 이어졌고, 그리고 그 아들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대제사장직이 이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은요, 그 외에 다른 이름들은 다 생략한 채 오로지 오늘 본문에 나왔던 이 이름들에 집중하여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결국 우리 본문 족보는요, 그런 아론의 대제사장직의 계보와 더불어 아론과 모세에 집중하였던 것을 마지막 26절, 27절에 이렇게 기록해요. 우리 영상을 통해 26절, 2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27절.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아멘. 아론과 모세였다는 거예요. 아론과 모세. 결국 오늘 우리 본문의 족보의 기록의 내용과 목적과 마지막 결론은 누구예요? 아론과 모세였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자가 누구였느냐? 아론과 모세였다는 거예요. 애굽 왕 바로에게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낸 자가 누구였느냐? 바로 모세와 아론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은 그들이 누구였고 어떤 혈통이었고 어떤 신앙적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 성경이 족보를 통해 제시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부분만을 선택하기 위해 나머지들을 과감하게 다 생략하고 버렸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경은요, 그 사실을 족보를 통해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모세와 아론에게 집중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다른 많은 이들이 있었어요. 야곱의 12 아들에서부터 그들의 자녀들의 각각의 자녀들이 많이 있었지만 모두를 다 해치고 살피고 그래서 다 배제하고 버리고 오직 선택과 집중을 오직 두 사람 모세와 아론, 아론과 모세에게 집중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저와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족보를 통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된 모세와 아론과 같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가족들이 있습니까? 지금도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름을 중심으로 한 우리 좌우와 위아래 얼마나 많은 가족들의 이름들이 있습니까? 부모님에서부터 형제자매, 우리 자녀들의 또 자녀들의 또 자녀들, 그런 수많은 혈족들 중에서 지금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앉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예배 말씀을 듣게 하신 분들은 바로 누구냐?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아마도 오늘 이 저녁 어쩌면 일생에 한 번 있게 될 기회일지도 모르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집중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성경 말씀처럼요, 하나님의 선택과 집중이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본문의 모세와 아론처럼 지금 선택하고 집중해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지금 우리를 보고 계셔요. 다른 것들, 불필요한 것들 다 생략하시고 다 포기하시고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집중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 우리가 함께한 이 자리, 하나님은요, 어쩌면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을 앉히기 위해 다른 수많은 다른 사람들을 포기하셨는지도 몰라요. 다른 수많은 이름들을 생략하셨는지도 몰라요. 오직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선택하고 집중하시기 위해 하나님 어쩌면 많은 것을 포기하셨어요. 얼마나 많은 이름들을 포기하셨는지 너무도 많아서 다 헤아릴 수 없겠지만 그래도 알 수 있는 단 하나의 이름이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고 집중하시기 위해 포기하셨던 가장 크고 중한 그 이름, 그 이름 예수 아닌가요? 예수 버리시고 독생자 그 아들 예수 그조차도 버리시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불러주셨고 이 자리에 하나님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집중하여 바라보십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은 그 많은 이름들 다 버리시고 다 생략하시고 예수님조차 버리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다 함께 26절, 27절 영상을 통해 함께 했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이유는 단 하나, 우리를 선택하시기 위해 수많은 이름들을 포기하신 이유, 예수님마저 포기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고 집중하신 단 하나의 이유, 우리에게 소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더 많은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선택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선택하시면서 버리셔야 했던 그 수많은 이름들, 이제는 우리를 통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시고 이 자리에 집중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이 저녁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